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 세 번째 착장만을 기다리시고 계셨던 것 같은데 벌써 마이 달링님께서도 또 오, 이거 기다렸어요. 오, 이거 너무 예쁘네요. 두 분 같은 거 입으신 건가요? 네, 저희 같은 옷 입고 있습니다. 머플러가 지금 다르게 활용을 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연출룩으로 어, 보여주실 텐데 같은 거 어, 착용했습니다. 전 네.
네, 지금 약간 헤라님이 착용하시는 방법은 가볍게 그냥 어깨에 걸치셔가지고 숄처럼 떨어뜨리는 방법이고요.
네.
제가 입은 방법은 그냥 여러분 목도리 아시죠? 그냥 머플러, 목도리 그냥 가볍게 둘른 제품입니다.
네. 음.
그래서 약간 보온성도 느껴지면서 헤라님이 착용하신 방법은 약간 우아한 느낌이라면 약간 제가 입은 방법은 약간 스타일 있어 보이는 언니 있잖아요.
네. 맞아요.
추운 겨울날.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laughs> 추운 겨울날 이렇게 그냥 가볍게 훅 돌린 이런 느낌으로 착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벨트랑 머플러는 전체적으로 탈착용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코트 그냥 롱코트 한벌 사시면 되게 다양한 무드로 스타일링 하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저는 핸드메이드 코트가 이십만 원대로 떨어진다는 게, 어, 정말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너무 많은 인기를, 어, 끌고 있는 코트인 것 같고, 그리고 울 소재가 또 블렌드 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포근해요.
맞아요.
네.
제가 진짜 많은 코트를 구매하고 많이 실패하고 많은 좋은 코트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진짜 한겨울에 핸드메이드 코트를 입고 다니는 사람으로서 저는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원단에서 주는 고급스러움이에요.
네. 음. 네.
핸드메이드. 어차피 여러분 춥거든요.
음. 어차피 춥죠.
<laughs> 그러면은 입고 봤을 때 이 은은하게 비치는 광택감이 여러분 핸드메이드 코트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겨울에는.
근데 이 제품은요, 이게 진짜 헤어리한 결이 살아있는 제품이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이런 조명 앞에서도 예쁘지만 진짜 햇빛에 비쳤을 때 이 윤기감, 맞아요. 지금 윤기감이 있는 소재감인데 이 윤기감이 너무 반짝거려서 저는 이런 거는 이십팔만 원대에 이런 윤기감을 가져갈 수 있다면 저도 오늘 여러분들 같이 구매하고 집에 갈 겁니다.
네. 살짝. 네. 정말요. 이십만 원대에 거기다가 벨트 세트에다가 머플러까지 정말 풍성한 기장감과 풍성한 이 두께감으로 이렇게 같이 들여, 들어, 들어있는 거라서 정말 가격적인 혜택도 너무 좋고요.
<laughs> 맞아요.
오늘 사은품 혜택도 준비되어 있고 또 키 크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여기 백칠십 이상이신 분들은 제 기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총장이 백사십일 로서요.
음. 네.
저는 약간 롱코트 좋아하시는 백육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제 기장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별도의 수선 없이 그냥 백사십 이거 그냥 그대로 입고 다닙니다.
음. 진짜 멋있게 나와. 네. 네, 백육십 대이신 분들도 백칠십 대이신 분들도 정말 맥시한 롱코트 찾으셨다면 정말 이게 바로 제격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결이 살아있는 코트면 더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코트에서 가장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게 이 결이랑 광택감이거든요.
네.
이 제품은 진짜 이 울이랑 폴리에스터가 적절하게 가미되어 있는데도 이 결이랑 광택감을 아주 잘 살린 원단이기 때문에 진짜 하나쯤 소장하시면은 활용 방법도 다양하죠.
음. 네. 네, 맞아요. 네.
또 이렇게 머플러도 아주 롱하고 두껍게 들어있기 때문에 보온성까지도 한 번 더 더한 제품이에요.
네. 이게 총 기장이 머플러가 이백오십이 센티미터래요, 여러분. 정말 길고 정말 두껍게 나왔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따뜻함은 정말 말해 뭐해고 요렇게 활용도 높게 그냥 쓱 걸쳐주시기만 하면 어, 머플러 활용도도 어렵지 않죠.
네, 머플러 하는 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네. 네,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마이크가 흔들릴 것 같아서. 네, 머플러를 가방 이렇게 그냥 쓱 걸치실 거예요.
음.
이게 워낙 롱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나는 떨어뜨리는 기장감을 길게 빼고 싶다 하시면 한쪽 떨어뜨리는 기장감 길게 빼주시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나는 돌리는 쪽을 길게 하고 싶다면은
반대로.
반대로 조금 더 기장을 이렇게 고, 고정을 해주시고 적당한 기장감이 왔어요.
네.
그럼 여기서 이 넓을 거예요. 넓은 걸 안쪽에서 얘를 잡아주세요.
오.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자, 바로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넘기시면 목까지 덮어주시는 거고, 나는 목 덮는 게 좀 답답하다 하시면은 안쪽에 있는 여기 선, 바깥쪽 선을 잡아서 꼬여줬어요.
한번 말아서,
꼬이는 거를
네. 그대로.
올려주십니다.
오.
그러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어, 너무 멋있어졌어요. 지금 아이보리 컬러도 너무 궁금해요. 빨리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나!
아,
어머, 아이보리 보니까 또 아이보리 사고 싶어요.
그죠.
네.
아, 이거는 어, 겨울철에 이렇게 조금 따뜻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아이보리 컬러, 블랙 컬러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 오늘 라이브 심지어 안 그래도 지금 이거 가성비 너무 좋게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핸드메이드의 울 blended 코트인데 심지어 머플러까지 독일 원단으로 이렇게 롱하고 와이드하게 지금 이 미터가 넘는
맞아요.
음.
기장으로 드리는데 이십만 원대 자체가 되게 좋은 가격대거든요.
네.
그런데 라이브 혜택이 추가로 들어가면서 이십팔만 원대에 제가 착용하는 이어링까지 같이 받아보실 거예요.
너무 좋죠. 음. 이어링까지.
그래서 컬러 어떻게 할까요? 우리 로로롱님 헐!
맞아요.
그죠?
<laughs> 지금 이런 꿀팁 너무 좋다 했는데 아이보리 컬러도 한번 착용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가까이 와서 보여드릴까요? 어, 코트 이렇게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고 너무 예쁘죠?
좋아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그냥 가벼운 숄 세트처럼 입어주시는 거고, 여러분 항상 말씀 떨어뜨리는 쪽을 길게 하겠다 하면은 떨어뜨리는 쪽을 길게 가시고, 돌리는 쪽을 짧게 하시면 짧게 가고, 근데 이 제품은 돌리는 쪽은 길게 떨어뜨려 예쁜 제품이어서 떨어뜨리는 기장감을 적당히 어깨에서 한번 잡아주세요.
음. 음. 네. 네. 음. 아, 너무 따뜻하다.
맞아요. 이렇게 한번 등에서 따뜻하게 한 후 이렇게 되고 있고, 자, 그럼 길게 떨어지고 짧게 떨어집니다.
히터 끈 거 맞죠? <laughs> 네. 아니, 요렇게 해도 일단 예뻐요.
맞아. 여기서 여러분 그냥 벨트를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약간 솔처럼 입으신다면은 벨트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둘러주셔도 돼요.
음. 네. 너무 좋다. 전 요거 좋아요.
활용도가
어, 이거 좋아요.
이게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차 타고 다니다 보면은 막 여기까지 시렵지는 우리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막 두르는 것보다 이렇게 롱하게 툭 떨어졌을 때 이 우아함이 전 너무 좋네요.
이렇게 입어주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 그냥 가볍게 숄처럼 입어주시고 그러면 뒤에서 봤을 때는 약간 케이프 스타일이 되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서 숄이 떨어질 걱정은 안 되는 게 벨트를 한 번 더 묶어주시고 쇼 끝나고 인사 나오신 디자이너 쌤 같으시다고.
아, 뭐라고요? 누, 어디요?
쇼 끝나고 인사 나오신 디자이너 쌤 같으시다.
아,
그만큼 우아한 것 같아요.
제 연배가 아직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laughs> 그만큼 우아해 보였다는 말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잠깐 걸으셨을 때 목 부분이 춥다 하시면요.
너무 감사해요. 음. 음.
지금 길게 떨어뜨린 상태에서 안쪽 선 말고 바깥쪽 선을 잡으면서 안, 바깥쪽 선을 잡으면서 잠시만요.
음. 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에이와이님, 저도 그 뭐야, 조금 예민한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막 앙고라 니트 잘 못 입어요. 근데 얘는 괜찮네요. 어, 얘는 울 blended고 폴리가 같이 이렇게 혼방되어 있는 라인이라서 그렇게 자극적이지는 않습니다. 음.
어, 네.
가까이서 보고 싶어요. 이- 이것보다 더 가까이? <laughs> 이것보다 더 가까이 이렇게 한번 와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 블랙 컬러 모두 다 얘는 이게 좀 hairy한 결이 살아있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여러분 이 가격대에 나왔다는 거 듣고 전 진짜 놀랬고, 사실 벨트는 따로 판매하실 줄 알았어요. 아, 요, 요거 벨트래.
네. 그쵸, 그쵸.
머플러. 머플러만 한 칠만 구천 원이라 해도 저는 따로 추가해서 사서 한 삼십만 원 중반대 사면 되게 잘 샀다.
음. 보면 볼수록.
그럴 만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머플러가 세트인데 이십팔만 원대 one size입니다.
네. 맞아요. 저는 사실 실물로 보기 전에는 아, 이십만 원대의 핸드메이드 코트 이십만 원대만큼 하겠지라고 그런 기대감으로 왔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요거는 실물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이걸 내가 이십만 원대에 샀어? 라고 놀라실 정도로 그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서도 컬러존 자체가 아이보리는 진짜 우아한 아이보리
네. 음.
진짜.
컬러존이고요.
어.
오.
블랙은 워낙 기본직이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는 옷장 열어보시고 이거는 추천할게.
네. 네.
어, 블랙 코트 내가 많다 하시면 그냥 아이보리 가시고 어,
맞아.
진짜 너무 고민돼요.
맞아.
나 올해 블랙 코트 아직 안 샀어 하시면은 블랙 컬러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사실, 사실 이 코트가 여러분 칠십만 원대였으면 블랙 가셔야 돼요.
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뭐 하나 묻을까봐
음.
맞아요.
그쵸,
아까워서 어떻게 입겠.
<laughs>
그쵸.
근데 이십만 원대의 핸드메이드 울 코트면은 아이보리 욕심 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가격대라고 했는데, 그죠?
음.
그러니까 머플러만 해도 사실 그 정도입니다. 어, 지비지, 지비비님이신가요? 어, 지지비 베베님, 지지베베님, 맞아요.
네.
울 이십 퍼센트에 폴리 팔십 퍼센트 혼방이에요. 그래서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이십만 원대면은 울이 안 들어갔어도 사실 무방한데 울이 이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 거기에 결 처리가 얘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제가 블랙 한 번만 다시 결 좀 보여드리고 올게요.
맞아요.
이거는 사실 딱 만져보면 울이 많이 들어간 건지 적게 들어갔는지 느껴지거든요. 근데 얘는 여러분 못 맞추실 거예요.
비단결 같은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너무 잘 만들어낸 거예요. 이 빛깔 보이시죠? 그리고 두께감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지금 했을 때 웬만한 집에 가지고 계신 담요들보다 두껍죠. 어, 그래서 이렇게나 도톰하게 머플러를 챙겨드려요. 그래서 왜 핸드메이드 코트는 가볍기 때문에 얇게 나오잖아요. 얇은 원단 두 개를 붙이는 거라 되게 얇게 나오지만 얘는 머플러로 이 카라 라인을 싹 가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보온성까지 가지고 울까지 가져갑니다. 그리고 어, 두 개 사도 돼요. 이거 진짜. 그리고 얘 보시면은 기장이 지금 땅이 끌리는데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이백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폭이 사십구 센티미터. 그래서 사실 이 정도의 머플러면은 세로 길이가 백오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우리 명품 라인에서 머플러는 백만 원대가 넘어가게 되거든요.
음, 네.
백오십 센티미터 이내로 들어와야 뭐 칠십만 원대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정도로 워낙 롱하고 와이드하고 그런데 동일한 소재감으로 가져가시는 거. 그래서 얘는 이십팔만 원대에 머플러까지 함께 가져가시고 심지어 이렇게 둘르셨을 때 벨트까지도 같이
벨트까지. 맞아요.
벨트까지.
가져가시는 거라 와, 음,
한 번 더 그 숄처럼 연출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다음 착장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숄처럼 하는 거 조금 앞에서 할까요, 저희?
어, 네.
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한 번 더 가까이 왔습니다. 숄처럼 하시는 거는 가볍게 어깨에 걸쳐주시고, 나는 목 부분이 따뜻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깃 살려서 세우시고, 난 좀 답답하다 하시면 살짝 접어주셔도 돼요.
음. 음. 네.
그러면서도 이게 워낙 와이드하기 때문에 숄처럼 느낌을 확실히 더 나, 나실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 허리 벨트를 한쪽에 스트랩을 넣어서 안 떨어지는 벨트예요. 그래서 이 벨트를 가볍게 끌고 오신 다음에 여기 넉넉하게 잡아주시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
음. 음. 컬러 뭐 할까요? 알엔더블유님. 저도 같이 고민 중.
<laughs> 은하님 지금 오늘 라이브 끝나고 구매하고 가실 것 같아요, 이거.
아, 그죠? 이거 너무 예쁘다.
그러면서도 살짝 묶었을 때 여기 볼륨감 있는 게 좀 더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포켓도 그대로 있으니까. 그래서 이 옷을 입고 아까 저기 이제 나오기 전에 우리 또, 어, 스태프님께서 저한테 배우 같다고 그러시고 여기 나와서는 쇼 끝나고 인사하러 나온 디자이너 정도면은 올해 제가 들을 만한 칭찬 다 들은 것 같은데요.
어, 네. <laughs>
<laughs> 그죠? 예, 원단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요. 블랙도 조금 앞에서 우리 한번 머플러 보여드릴까요?
어, 네.
어, 착용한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럴까요? 이렇게.
블랙도 아, 고민되시겠다.
저 지금 너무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입니다.
큰일 났어. 너무 예쁘죠?
그쵸.
어, 이십팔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잭 테일러드 슬림 롱코트, 핸드메이드 코트의 울 blended 코트, 블랙 컬러 보여드리고, 어, 제가 착용한 것도 아이보리까지 여러분 선택 열어드리면서, 어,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지금 얘가 세 번째 착장이죠. 어, 아직 한 착장이 더 남아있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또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세 번째 착장 잭 테일러드 슬림 롱코트입니다. 이렇게 벨트에 머플러까지 함께 가져가시는 구성인데 이십팔만 원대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는데 핸드메이드 코트, 거기에 울까지 같이 들어간 울 blended 코트입니다. 겨울철에 괜찮은 코트 입고 오신 분들, 소재 좋은 코트가 괜찮은 코트, 핏 예쁜 게 괜찮은 코트잖아요. 어, 진짜 예쁜 코트를 입고 왔었을 때 딱 보면 우리가 그냥 이 보자마자 알잖아요. 그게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진짜 가까이에서 이 약간 hairy한 원단감 좀 보여드릴게요. 어, 저 정말 뭔가 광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이 이렇게 빛깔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십만 원대 핸드메이드 코트에서 이 정도까지 기대를 안 하실 수밖에 없는데 그 어떠한 기대를 하시는 그 이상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같이 요거 같이 착용한 머플러 세트, 벨트 세트입니다. 요렇게 숄처럼 걸쳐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요렇게 돌려주셔도 돼요. 돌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한 바퀴만 더 둘러주시면은 훨씬 더 보온성 좋게 따뜻하게, 어, 가져가실 수 있어요. 촉감 너무 좋아요. 어, 바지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제 제가 벨트랑 요거 숄 풀었을 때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 숄은 여러분 동일한 원단감에 정말 이런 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얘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결 자체가 워낙 반짝거리고 약간 hairy한 원단감이라서 요렇게 제가 보여드렸을 때, 어, 이렇게 결이 좀 살아있는 라인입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되게 도톰한 거 느껴지시죠? 요걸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코트만 보여드렸을 때는 요렇게 됩니다. 정말 전형적인 핸드메이드 코트예요. 음, 요렇게 무릎 담요, 웬만한 무릎 담요보다 나으실걸요. 차에 두시고 쓰셔도. 어, 원단감 너무 좋고, 어, 핸드메이드 코트인데도 불구하고 이 숄더 라인 너무 잘 잡혀 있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축 처지고 얇기만 한 게 아니라 얇지만 따뜻하고 핏감이 너무나도 예쁩니다. 깔끔한 tailored 카라에 숄더 살짝 와이드하게 빠지면서 패드가 그래도 한 일 센티미터 가까이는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한 팔, 구 밀리미터 정도는 들어가 있어서 좀 핏을 잡아주면서 툭 하고 떨어지고 있고, 웨이스트 라인에 허리 벨트 세트 제품, 그리고 포켓도 이렇게 플랩 포켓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어, 딘트의 라인이나 요즘 딱 트렌드들 보면은 와이드 숄더잖아요. 여기서 아마 딱 작년 코트랑 다른 걸 느끼실 거고요. 어, 코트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에이치 일자 코트예요. 너무 멋스럽죠?
음, 이렇게 좀 보여드릴 거고, 버튼을 제가 푸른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 봐요. 어, 이렇게 버튼 풀렀을 때 안쪽에 히든 버튼 하나 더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어, 이렇게 안쪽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감 없는 완벽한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사실 벨트 끈이 없어도 너무 멋있어요. 원단감에서는 툭 떨어지는 총장 백사십일 센티미터의 롱한 기장감이라서 지금 제가 백육십구거든요. 백육십구 기준으로, 어, 발목 위로 살짝 올라오는 정도입니다. 음, 어, 선생님 따라 우선 아이보리, 어, 디자이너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죠? 어, 아이보리 추천입니다. 확실히 핸드메이드라 깔끔하다고 해주셨고, 아까 팬츠, 아, 팬츠 물으신 분 계셔가지고 한번 같이 보여드릴까요? 얘도 울이 들어갔나요? 어, 되게 따뜻하네요. 요것도 딱 겨울 느낌 나는, 얘가 저희가 뭐 라이브 혜택이 들어가는 건 아닌데 그냥 코디템으로 같이 쇼핑하실 수 있도록 넣어드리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필요하신 분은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주머니에 휴대폰이나 쿠션 팩트 넣었을 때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주머니 어느 정도 조금 탄탄한가를 좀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휴대폰 쿠션 팩트 있을까요? 어, 제 가방에 있다. 저기 핑크색 제가 쓰는 거. 어. 아, 그것도 있다. 어, 쿠션 요렇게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주머니에 넣었을 때 아, 진짜 티도 하나도 안 나네요. 쿠션 정도는 전혀 티가 안 나고, 여기는 휴대폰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일단은 되게 깊숙이 들어가고 티 안 나고 처짐 없고 괜찮죠? 음. 주머니가 어디까지냐면 지금 여, 여기까지 주머니예요. 어, 굉장히 깊고 넓게 수납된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요거는 지금 좀 베스트 라인이에요. 그래서 좀 주문하신 순서대로 받으실 수 있고, 아이보리가 아마 조금 더 걸리실 거예요. 지금 현재 주문 상황으로 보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 다음 주 정도로 일단 안내를 살짝 드리는데, 블랙 컬러는 있는 수량 안에서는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거고, 지금 주문 수량 완전 올라오고 있어서 어쩌면 또, 어, 그 수량 뒤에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약간 어, 순차 배송으로 넘어가실 수 있다는 점 빠르게 주문 들어오셔야 되고, 아이보리는 이미, 어, 순차 배송으로 넘어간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납장이라고 안에 코디한 것까지만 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저희 네 번째 착장 바로 만나볼게요. 안에 코디한 거는 그냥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팬츠라 이렇게 니트, 아까 입었던 니트거든요. 어, 요런 거 하나 해두시면은 아이보리 저 밝은 컬러의 코트 착용하실 때 좋죠. 음, 위, 위아래 다 DINT. 오늘 저희 선물 드리는 이어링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세 번째 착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